우리들이 참 많이 하는 실수입니다. 성도들이 되게 많이 하는 실수예요. 답정남, 답정녀. 자기 속에 다 정해놓고 형식적으로 기도하는 거. 진짜 많아요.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벌하시는 게 아닐까 싶어요. 내 마음이 그것을 원하면 굳이 기도를 깊이 하지 않고 더군다나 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고 그래서 이 선지자 역시 그럴 수 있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사람 마음은 다 비슷해도 순종하는 자녀들의 특징이 있죠. 근데 순종을 잘하는 자녀들의 특징이 뭐냐? 그래도 무조건 기도한다는 것이죠. 무조건 하나님께 묻고 결정한다는 거예요. 정말 묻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순종을 해요. 순종을 안 하는 성도들은 묻는 것 같은데 형식적으로 한다니까요. 그래서 결국엔 불순종의 길을 가요. 자기는 기도했다고 하지만. 그래서 사람 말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중요한 그것이 기준이 될 때, 그거 외에는 우선시되지 않을 때, 그때만이 우리가 이런 시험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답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해요. 왜? 불순종해서 위험한 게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을 기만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. 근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 폐부를 보시거든요, 중심을. 그럼 하나님 그걸 기만으로 봐요. 그게 적든 크든 아주 사소하든 아주 대범하든 그건 관계없어. 근데 우리 하나님은 음흉한 거 제일 싫어해. 음흉한 게 뭐예요? 거의 아닌 것 같아. 누구도 다 몰라. 나만 아는 것도 나도 거의 무의식적으로 알아. 그 정도의 음흉함도 하나님 앞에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수하잖아요. 이렇게까지 징계받지 않아요. 정말로. 그래서 자, 하나님 우리에게 뭔가 순종을 요구하고 우리에게 명령을 했어요. 근데 여기 내 주관적인 해석, 내 주관적인 입장, 내 주관적인 변명과 이유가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? 완전히 얘기가 다르게 흘러간다는 거야.